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민법인데 좀 쉬운 얘기 좀 해보려고 해요. 쉬운 얘기. 수리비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자, 수리비에 대한 얘기도 문의가 좀 있어요. 문의라는 건 이제 임대인이 보통 <laughs> 전화를 제일 많이 하죠. 임차인도 뭐 전화를 많이 하고. 수리비에 대한 얘기를 좀 하면, 수리비는 도대체 누가 내냐, 이게 제일 이제 초미의 관심사죠. 이제 물론 임대인이 좋은 분들은 뭐 본인이 다 내시는 분도 많아요. 근데 이게 법에 딱 정해져 가지고 누가 누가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해라 이렇게 딱 정해주면 좋은데, 이게 이제 대부분 그 이제 협의를 하면서 이루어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의 이제 기본적인 그 이제 사례들이 좀 있잖아요. 사례들이라는 게 이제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에 들어와 있는 사례라든지 그런 사례들을 가지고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러니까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보통 이런 사례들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근데 이제 뭐 사례라는 게 또 항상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기본은 있어요. 기본. 자, 일단은 이거를 먼저 보기 전에 임대인의 의무가 있습니다. 임대인은 그 목적물을 임차인한테 인도를 하고요. 계약 존속 기간 중 사용 수익에 필요한 상태를 유지하게 할 의무를 부담한다. 이게 임대인의 의무거든요. 그러니까 임차인이 사는데 그 사용 수익한, 그 어쨌든 그 물건을, 그 이제 목적물을 사용 수익하는데 필요한 상태를 유지하게끔 해줘야지, 안 해주고 그냥 연락이 안 돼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런 연락이 안 되는 경우도 되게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건데, 자, 그래서 의무가 있다라는 내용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자, 계약 이제 사례를 좀 잠깐 설명드릴게요. 계약 기간 중에 임대차 건물 내 하자가 발생한 경우 그 수리 수선은 누가 해야 되나요? 이런 얘기예요. 자, 임대차 기간 할 때 그 문을 열어주는 사람은 누군가요? 임차인이죠, 임차인. 임차인이 문을 열어주지 뭐 임대인이 일단 열고 들어와서 자기가 수리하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수리를 진행하는 건 그 임차인이 하지만 그 돈의 부담을 누가 할 것이냐, 결국은 그 얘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살기 전하고 사는 동안의 얘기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딱 들기가 제일 좋은 게 뭐냐면, 가장 기본적인 예가 좀 있어요.
처음에 임차인이 들어가서 살 때는 곰팡이가 전혀 없었대요. 그런데 세입자, 그러니까 임차인의 관리 미숙으로 인해서 곰팡이가 생기고, 그 다음에 이에 대한 책임은 세입자한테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리, 그 곰팡이에 대한 수리는 임차인이 해야 되는 게 맞아요. 자, 그런데 이 세입자, 이 임차인이죠. 임차인이 환기 또는 기타 관리를 잘했다는 걸 입증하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집주인이 수리합니다. 어렵죠. 실제로 그래요. 이게 입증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수리비 청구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수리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다 보니까 지난 여름에 지금 사는 집으로 이사 왔대요. 근데 이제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 난방을 이제 가동하려고 이제 점검을 하다 보니까 이제 난방 조절기, 유동 기어 등 뭐 이런, 이제 물론 이제 그 업체를 불러서 이제 확인해 봤겠죠. 근데 유동 기어 등 같은 게 이제 불량해서 난방을 전혀 할 수 없었던 상태였다고 합니다. 여름에 이사 왔을 때는 당연히 안 켰으니까 모르는데 겨울에 난방 장치를 키다 보니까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집주인한테 수리 요청을 이제 하면서 수리비가 150만 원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랬더니 나중에 수리해 줄게요, 이래서 임대인이 나중에 수리해 줄게요 하면서 미루더니 지금은 전화를 안 받는데요. 추운데. <laughs> 일단 제 돈으로 수리를 하고 나중에 청구하려고 하는데 어떤 절차를 거쳐야 되나요? 이런 질문입니다. 이거 수리 비용 집주인한테 받을 수 있을까요? 임차인 입장에서 작은 돈 아니잖아요. 150만 원이 큰 돈이죠. 자, 이럴 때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할까요? 대부분 뭐 부동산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할 거예요. 그 임대인한테 꼭 전화해서 먼저 확인한 다음에 수리한다는 거 얘기하고 그 확인 받고 난 다음에 하시는 게 좀 덜 불안할 겁니다. 물론 그런 게 맞아요. 그런데 연락이 안 된다고 했잖아요. <laughs> 지금 위에 보면 수리 요청을 했는데 임대인이 연락이 안 된대요. 그럴 경우에는 직접 수리하는 게 맞습니다. 수리하시고 수리비용 영수증 첨부해가지고 필요비 상환해달라는 내용증명을 집주인한테 보냅니다. 어렵죠? 예. 내용증명까지 보내야 되나요? 보내야 됩니다. <laughs> 기록을 남겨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소위 수리비 같은 경우는 그 필요비로 봅니다. 필요비. 그러니까 이 임대차에서 보면 필요비가 있고 유익비라는 게 있는데 여기 나올지 모르겠네요. 잠깐만 볼게요. 그렇죠? 유익비. 예, 여기 나오네요. 유익비. 필요비. 필요비 한번 찾아볼까요? 필요비? 필요비.
점유자의 상환 청구, 점유자의 여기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필요비 상환 청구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인데, 청구할 수 있다. 유치권자 필요비도 필요하고, 제3권자, 임차인의 필요비 여기 나오네요. 임차인의 그 상환 청구권, 여기 이 조항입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리려는 조항이 626조예요. 임차인 상환 청구권 중에 임차인이 임차물 보존에 필요한 필요비를 지출할 때, 이 필요비는 아까 얘기했던 수리비를 의미하는 거예요. 간단히 설명드리면 수리비를 의미하는데, 수리비를 지출한 때는 임대인한테 대해서 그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 법이 이렇게 청구할 수 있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설명드릴 때 수리비용 영수증 첨부해가지고 그거 내용 필요비 상환해달라고 하는 내용 증명을 집주인한테 보낸다. 이게 원칙인 거예요. 그러니까 법대로 진행하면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임차인, 설명하는 김에 하나 더 설명드릴게요. 유익비를 지출한 경우, 유익비는 뭡니까? 그 잔존 가치를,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집에 대한 그 가액의 증가, 그러니까 이 집을 유지하기 <laughs> 위한 그 잔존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경우는 보일러 교체 비용 같은 걸 의미합니다. 그걸 유익비라고 표현하거든요. 자, 여기서 있죠. 임대인은 임대차 종료 시에 그 가액의 증가가 현존한 때 한해서 임차인이 지출한 금액이나 증가액을 상환해야 된다. 이거는 임대인한테 먼저 허가를 받는 게 좋죠. 그냥 자기가 그 보일러 고장났다고 보일러를 통째로 갈아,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당연히 임대인하고 협의를 해서 유익비 청구는 그 나중에 보통 하거든요. 유익비는. 근데 이거를 뭐 본인이 그냥 한번 <laughs> 해버리고 유익비 청구한다, 이거는 안 돼요. 그러니까 보통은 여기 써있네요. 임대차 종료 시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런데 내용증명을 <laughs> 보냈는데 이 집주인이 그래도 답변이 없어요. <laughs> 집주인이 비용을 지불하지 않는다면 필요비 청구 소송을 해야 되죠. 그런데 이게 소송을 하면 또 150만 원 때문에 더 큰 돈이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경우는 그 더 큰 돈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임대차 분쟁 조정 신청을 하시면 빨리 끝날 수 있습니다. 주택임대차 분쟁 조정의 조정 절차는 간단하고 결과가 빨리 나오는데 그 결과는 임대차 그 주택임대차 분쟁 조정에서 결정한 사항은 분쟁 조정 사항은 법적 효력이 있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럼 임대인이 돈을 안 줄 수가 없는 상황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laughs> 사례가 있네요. 저는 집주인, 집주인 사례네요. 저는 집주인입니다. 새로운 집주인과 매매 계약 후 잔금을 받기 전에, 오, 이게 무슨 얘기인가요? 집을 팔았어요. 집을 팔았는 얘기가 새로운 집주인이라는 건 이제 양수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집을 팔았어요. 매매 계약 후 잔금 받기 전에, 받기 전 세입자 집에 도둑이 들었대요. 자, 그리고 이 도둑이 현관문을 심하게 훼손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경우 현관문 수리를 제가 해야 되나요? 아니면 집을 매수하는 사람이 해야 하는 건가요? 아니면 지금 살고 있는 세입자가 해야 되는 건가요? 되게 특이하죠? 독특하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자, 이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전월세 계약을 하면 집주인은 세입자한테 임차주택을 목적대로 사용할 수 있게 해야 되는 아까 의무가 있다고 했었잖아요. 아까 그 저기 10조에 10조였나? 네. 그렇죠. 예, 10조가 아니라 임대인의 의무 여기 있죠. 예, 그렇죠. 623조에 그런 의무가 있어요. 이 사용수익할 수 있는 상태로 해야 된다. 만약에 집에 도둑이 들어서 현관문까지 지금 훼손을 했으면 이거는 세입자의 <laughs> 과실이 아니잖아요. 뭐 도둑이 드는 게 세입자의 과실은 아니잖아요. 그 부주의라 보기 어려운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결국은 집주인이 이거는 수리 책임이 있습니다. 좀 안타깝죠. <laughs> 그런 것까지도 집주인이 해줘야 되냐라고 저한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지금 요거는 지금 팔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집을 팔기 전 소유권이 완전히 넘어가지 않은 상태잖아요. 그렇죠? 집이 넘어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집주인이, 그러니까 소위 도둑이 들었던 시점에 집주인 해당되는 사람이 그 수리 비용을 부담해야 됩니다. 결국은 그 처음에 질문을 의뢰한 집주인이 그 도둑 든 집에 그 현관문을 수리해줘야 된다. 이게 결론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간이 <laughs> 하여튼 설명을 하다 보면 시간이 빨리 가요. 이렇게 수리비는 사실 뭐 한 네다섯 개 정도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좀 되게 종류가 많다 보니까, 근데 시간이 빨리 가네요. 하나만 더 볼게요. 자, 저희 아이들이 벽 한 부분에 낙서를 했는데 집주인이 이거를 보더니 <laughs> 낙서는 고의라는 것이며 한 것이니 전체 도배를 해놓으라고 합니다. 아이가 2살, 8살인데 고의 파손에 해당되는가요? 예. 그리고 벽지는 소모품으로 생각이 되는데 이런 것도 원상복구 대상이 되나요? 그뿐만 아니라 집주인이 초인종 고장, 그리고 싱크대 기름때까지 전부 다 제거해 놓고 나가라고 합니다. 이런 것도 다 제거해 놓고 다 나가야 되나요? 이 질문이 그런 질문이에요. 자, 이거는 수리비의 비용에 대한 범위를 얘기를 해요. 이 수리비에 대한 범위 부분인데 요걸 한번 쭉 설명을 드릴게요. 자, 벽지는 소모품 맞습니다. 벽지 소모품 맞죠? 사실 요거는 제가 이 벽지, 그러니까 도배벽지 부분은 많이 접하는 사례예요. 굉장히 많이 접하거든요. 한쪽 벽만 예를 들어서 나갔다. 그럼 그쪽 벽만 다 수리, 그러니까 도배벽지를 할 수도 있고, 전체를 해달라, 뭐 이럴 수도 있는 상황인 거고, 되게 상황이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자, 그래서 판례들을 좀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무슨 얘기냐면 도배벽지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월세 같은 경우는 월세를 받은 돈이 수익이잖아요. 임대인 입장에서는 그 수익을 받았기 때문에 도배벽지 부분은 임대인 해라, 이런 판례도 있었어요. 자, 그런데 지금 같은 이 케이스는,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 벽지가 소모품 맞죠. 근데 세입자가 이 지금 임차인이 충분한 관리, 주의 의무를 다 하지 못했으면 당연히 임차인도 책임이 있어요. 근데 이제 낙서 부분이 있는 벽면 부분만 깨끗이 바꿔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지금 해당 사례 같은 경우는. 결론, 전체 도배를 다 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리고 낙서한 부분에 대한 부분만 도배하시면 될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집 전체의 도배를 다 바꿔달라 라고 임대인이 얘기를 했는데 왜 그것만 했냐 라고 하면서 보증금에서 그걸 까고주겠다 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럼 어떡하실 겁니까? 복잡해지죠. 네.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는 알고 있어요. <laughs> 댓글이 하도 없어서 한번 <laughs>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초인종 고장 수리 비용은요, 고장 원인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네. 자, 초인종 수리 비용은 고장 원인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초인종이 설치된 지가 좀 오래됐다. 그럼 뭐 당연히 불량에서 작동이 안 된다고 하면 집주인이 수리해줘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세입자가 부주의로 고장났다. 이게 중요한, 항상 부주의. 임차인이 부주의로 뭐 고장이 났다. 이런 경우는 세입자가, 그러니까 임차인이 수리해 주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맨 마지막에 얘기했던 싱크대 기름때 같은 거는 이건 생활 이제 하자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생활하면서 생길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런 경우는 최대한 깨끗이 청소해 놓고 나가면 뭐 구체적인 의무까지는 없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자, 오늘은 수리비. 자, 하나만 더 얘기할까요? 하나만 더. 자, 1년 6개월 살고 이사를 간대요. 도배가 심하게 변색되면 원상복구 의무가 있나요? 이 얘기 있어요. 이 도배벽지에 대한 얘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신축이나 리모델링 주택에 입주를 했다. 그러면 세입자가 관리자로서의 책임을 다 해야 되는 거죠. 책임을 물을 수도 있죠. 왜냐면 도배는 이제 소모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음식 조리 같은 거 할 때 또는 뭐 흡연, 뭐 특히 흡연. 이거는 안 빠져요, 절대. 이 담배를 피잖아요. 그러면은 도배벽지 냄새가 빠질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절대 안 빠집니다. 진짜 다 갈아줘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거는 세입자가 관리 부주의가 맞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집주인이 원상회복 청구를 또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임차인 입장에서 되게 곤란해지겠죠. 그래서 이제 특약 쓸 때 이제 원상회복 관련된 부분에 특약을 좀 많이 쓰거든요. 그거는 특약으로 합의를 하잖아요. 그러면 임차인 지켜야 돼요. 집니다, 임차인이 그런 경우는. 자, 오늘은 그 수리비에 대한 범위, 그러니까 범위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드렸고요. 이거를 사례를 하나씩 하나씩 다 드려가면서 말씀을 드리면 더 재밌을 거예요. 근데 사실은 사례가 너무 <laughs> 많아요. 굉장히 많기 때문에 기본만 제가 설명드린 거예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